안녕하세요. 윤우리 목사입니다. 아, 오늘은 중보기도가 있습니다. 혹시 함께 어, 기도하실 분이 있다면 어, 말씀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이 아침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참 지혜를 얻는 지혜자 되길 소망합니다. 우리 잠언서 삼 장 오 절에서 십 절까지입니다. 너의 마음을 다하여 주님을 의뢰하고 너의 명철을 의지하지 말아라. 네가 하는 모든 일에서 주님을 인정하여라. 그러면 주님께서 네가 가는 길을 곧게 하실 것이다. 스스로 지혜롭다고 여기지 말고 주님을 경외하며 악을 멀리하여라. 그러면 이것이 너의 몸에 보약이 되어 상처가 낫고 아픔이 사라질 것이다. 너의 재산과 땅에서 얻은 모든 첫 열매로 주님을 공경하여라. 그러면 너의 창고가 가득 차고 너의 포도주 통에 햇포도주가 넘칠 것이다. 아멘. 지금은 모든 차에 내비게이션이 있지만 옛날 차에는 이 내비게이션이 없었습니다. 그때는 이 지도를 펴고 길을 찾곤 했지요. 실제로 저희 어렸을 때 가족여행 갈 때는 그 아버지가 여행을 떠나시기 전에 지도책을 펴시고 그 동선을 체크하고 가시곤 했습니다. 그러다가 왼쪽으로 가야 될까 오른쪽으로 가야 될까 고민이 들면 어떻게 했을까요? 그때 표지판을 보았습니다. 경험이나 감각을 의지하지 않고 표지판을 보고 표지판을 따라가면 결국은 목적지에 도착할 수 있었습니다. 저는 이런 상상을 해봅니다. 감각이 뛰어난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 감각을 믿고 표지판의 방향대로 가지 않는다면 어떻게 되었을까? 반드시 잘못된 곳으로 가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지혜는 무엇입니까? 내 감각, 내 생각, 내 경험이 아니라 표지판을 믿고 따라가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지혜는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따라가는 것입니다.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왼쪽이 진리라고 해도 성경이 오른쪽이 진리라고 하면 오른쪽으로 가는 것입니다. 이때 필요한 것은 바로 믿음이지요. 이 말씀을 믿는 믿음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라고 믿는 믿음입니다. 그래서 우리 기독교는요, 믿음을 가장 중요하게 여깁니다. 세상은 우리 자신을 믿으라고 합니다. 우리의 생각, 우리의 감정을 믿으라고 합니다. 그러나 우리 자신은 믿음의 대상이 아닙니다.
여러분, 사람은 참 중요하죠. 그러나 사람은 믿음의 대상이 아닙니다. 우리의 경험도 참 중요하죠. 그러나 경험도 믿음의 대상이 아닙니다. 왜요? 우리의 인간은, 우리의 마음은, 또 우리의 생각은 언제든지 바뀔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주님이 오 절에서 말씀합니다. 너의 마음을 다하여 주님을 의지하고 너의 명철을 의지하지 말아라. 하나님을 믿어라. 하나님을 의지하라. 하나님을 믿고 따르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제가 군대 입대해서 훈련소에 들어갔습니다. 훈련을 하는데 계속 교관이 우양우, 좌양자, 앞으로 가, 뒤로 돌아. 이 훈련만 계속 시키는 것입니다. 만약에 제가 너무나 그 반복되는 게 싫어서 왜 우리에게는 멋있는 거 가르쳐주지 않습니까? 왜 쉬운 것만 이렇게 반복합니까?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나중에 전쟁이 일어날 때 정말 많은 사람들이 자기 뜻대로 자기 멋대로 행동할 것입니다. 군대에서 중요한 것은 그 상관의 명령에 순종하는 거지요. 즉 군대에서 그 훈련은요, 순종을 배우는 시간이었습니다. 여러분, 순종은 그냥 되지 않더라고요. 훈련이 필요합니다. 반복된 훈련을 통해서 우리 인간은 순종할 수 있습니다. 그 어린 사무엘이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을 때 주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순종할 수 있었던 것은 그 삶의 자리에서 끊임없이 하나님께 순종하고 신뢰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정말 중요한 순간 주님께 신뢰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평소에 내 마음대로 사는 사람이 중요한 순간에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수 있을까요? 아닙니다. 중요한 순간에는 더 내 마음대로 살아갑니다. 내 마음을 따르고 내 생각을 따릅니다. 그래서 왜 예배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을까? 그 예배가 바로 훈련이더라고요. 이 아침 지금 여러분이 이 말씀 묵상을 드시, 듣고 계시죠? 이 말씀을 듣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오늘 말씀에 순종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리고 꾸준히 듣는 것도 중요합니다. 왜? 이 모든 행위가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훈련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우리의 삶에 정말 필요한 훈련이 있다면 바로 돈에 대한 훈련입니다. 많은 크리스천들이 하나님이냐 물질이냐 이 두 가지 선택지에서 물질, 돈을 선택하기가 참 쉽습니다.
우리의 삶에 끊임없이 물질에 대한 신뢰, 의존도를 정말 떨어뜨리는 훈련을 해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헌금 훈련이라고 생각해요. 가장 어렵지만 가장 의미 있는 어떤 십일조의 훈련, 또한 어려운 이웃을 위해서 기꺼이 드릴 수 있는 선교 헌금 훈련, 감사를 고백할 수 있는 감사 헌금 훈련, 이 훈련을 통과할 때 하나님께서는 나를 더 의지하는구나. 그래서 우리의 삶에 필요한 것들을 아낌없이 채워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 부모님도 제가 어릴 때부터 용돈을 받든 어떤 돈을 벌면 가장 먼저 그 십일조를 따로 떼어두게 하셨습니다. 그 돈은 건들지 않게 하셨습니다. 왜요? 그 십일조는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거기서 끝이 아닙니다. 우리가 십의 일을 드렸다고 해서 나머지 십의 구를 제 멋대로 쓰는 것이 아니라 십의 구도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최대한 의미 있게 사용하려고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정말 받는 것보다 주는 즐거움을 더 많이 깨닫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런 가정을 또 저의 인생을 굶주리지 않게 하셨고 때때마다 은혜 가운데 채워주게, 채워주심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구 절 십 절 말씀을 우리가 믿길 원합니다. 너의 재산과 땅에서 얻은 모든 첫 열매로 주님을 공경하여라. 그러면 너의 창고가 가득 차고 너의 포도주 통에 햇 포도주가 넘칠 것이다. 이 땅에서 얻은 첫 열매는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그것을 드릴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창고와 포도주 통을 가득 채운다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드리기를 인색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때 우리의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우리 라이프처치 성도들의 가정에 놀라운 은혜, 채워주시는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진짜 하나님을 의지하는 인생, 하나님이 주인 되시는 인생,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인생을 우리가 살아가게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오 절 말씀으로 마치겠습니다. 너의 마음을 다하여 주님을 의지하고 너의 명철을 의지하지 말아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때로는 우리의 생각, 또 우리의 뜻, 우리의 경험을 의지할 때가 많습니다. 그런데 오늘 주님은 너의 마음을 다하여 주님을 의지하고 너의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늘 진리이신 하나님 그 말씀만 의지하고 순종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아침 말씀 묵상으로 나아갈 때 이것이 순종의 훈련이 되게 하시고 내 삶이 바로 세워지는 믿음의 훈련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하나님께 드릴 것은 하나님의 몫으로 또 그 나머지 또한 정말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아낌없이 사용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시고 때때마다 필요할 때마다 하나님의 채워주시는 것을 경험하는 우리 라이프처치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일이 있다면 바로 우리의 삶을 드리는 것입니다. 우리의 시간, 또 우리의 물질, 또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온전히 드릴 때 주님은 우리의 삶을 통해서 당신의 나라를 세워 가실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 하나님의 기적, 역사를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 우리 지혜자로 살아가시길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